안녕하세요. 박춘호입니다. 예, 주식시장이 이제 파월이 일으킨 훈풍으로 이 훈풍의 효과가 거의 전방위적으로 파급 효과를 미치는 것 같습니다. 금리가 동결 이후에는 이제 인하 시기만 저울질하게 되고, 연준은 금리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면서 내년도 2024년에 세 차례 정도 인하가 있을 것이라고 시사했다. 이게 선언한 것은 아니죠. 시사했다. <laughs> 그런 힌트를 살짝 붙인 것인데 이게 전 산업에 지금 훈풍으로 나비 효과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우지수가 연일 사상 최고치를 지금 넘어가고 있으면서 우리 한국 시장에도 파급 영향을 미치고 있죠. 그런데 금리 인하를 선언한 것은 아니죠. 로드맵을 밝힌 것도 아닌데 힌트만 살짝 줬는데도 이렇게 시장이 환호하는 것은 그만큼 금리에 대한 압박이 주식시장에 중요하고 그것이 해소된다. 이제 걱정거리가 없어진다. 더 이상 걱정할 필요가 없다. 이게 아주 강력한 모멘텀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올 내년도뿐 아니라 4년, 향후 3년간 2026년까지 점진적으로 매년 세 차례, 네 차례씩 매우 천천히 내려서 정상 수준으로 복귀한다. 이런 로드맵이 나왔으니까 금리 인하를 선언한 것은 아니지만 기대에 의해서 시장은 움직이죠. 그런데 이게 섣부른 기대로 인해서 지금 금리 인하 수혜주가 너무 전방위적으로 옥석 구분 없이 마구 지금 확산되는 게 이게 조금 문제가 됩니다. 반짝인다고 모두 금이 아니다. 이 대표적인 하나의 예로 미국 태양광 대표주죠. 퍼스트 솔라. 이 주식도 지금 6.58% 오늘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 주식들은 맨 이게 고성장주 기술주에 해당하죠. 그래서 이 주식들이 금리 부담으로 인해서 많이 눌려 있었는데 이 부담이 해소되면서 급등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실제로 실적 대비 PER 성장률로 보면은 성장 프리미엄으로 인해서 PER 38배 매우 비싸게 매겨져 있죠. 그래서 이게 지금 금리 인하가 기대감만으로 이렇게 반등을 한다고 해서 추격 매수, 따라 매수해도 괜찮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봐야 되죠.
이게 지금 이익을 말하자면 앞으로 한 3년간 2배, 2배, 따따블 올라가 한 4배 정도 돼야 이제 정상 PER 수준으로 올라가는 그런 그 실적 개선에 따라서 이제 기대 그것을 투자의 저울 가치를 가늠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과연 이게 금리에 대한 기대감만으로 과연 그러한 실적의 개선이 이어질 것인가를 또 한 번 더 진단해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 이걸 막상 따라간다는 것은 좀 섣부른 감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태양광 관련주가 오르니까 국내 태양광 관련주들이 같이 당연히 동반 상승합니다. 한국의 태양광 대표주죠, 한화솔루션이. 그래서 이게 지금 뭐 아주 강하게 맨 이게 뭐 여건은 미국 태양광 관련주라고 똑같은 여건이죠. 그래서 이게 만약에 금리 부담 해소된다면은 자금 조달 부담이 해소되면서 기업 실적 개선에 기여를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렇게 되면 이제 뭐 금리 인하 기대감 때문이 많이 아니다 이렇게 또 추가적인 모멘텀 거리가 또 마구 나와요. IRA 수혜다. 뭐 이것은 이미 올 연초부터 또는 작년부터 이미 나왔던 흘러간 히스토리 레파토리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간에 하나의 모멘텀이 작용하면은 그 묵어있던 한물 갔던 그런 테마들이 같이 합동해서 나타나는 게 주식시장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뭐 IRA 수혜가 느닷없이 다시 또 뭐 새로 부각되는 것보다도 금리 인하 수혜 기대가 미국에서 움직이니까 한국이 파급 효과를 미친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어쨌든 간에 뭐 수혜가 기대감이 금리 부담에 대해서 해소되면은 이 회사는 훨씬 뭐 그 실적에 대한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겠죠. OCI 홀딩스도 마찬가지로 많이 오르지는 않았지만 또 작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OCI 홀딩스도 맹태양광 관련주고 한화솔루션이 대표주로서 더 많이 오르고 이렇게 뭐 되는 거죠. 그런데 이제 여기서 따져봐야 될 것이 반짝인다고 다 금이 아니다라는 격언이 있죠. 셰익스피어의 베니스의 상인에 나오는 격언이죠. 그래서 이게 햇빛이 비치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나오면 햇빛이 비치면 모든 게 다 반짝이죠. 돌에도 햇빛이 비치면 반짝이죠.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석 구분을 해야 된다. 이게 바로 격언이 주는 뭐 경험이 주는 지혜죠.
장기 투자 적격 주식은 주가가 오르는 이유가 이익에 대한 기대치로 올라야 가장 정상이죠. 그래서 이익이 앞으로 얼마 올라가야 내가 배당금을 적정한 목적 배당금을 얻을 수 있는가, 이걸 저울질해서 투자 적격을 따지는 게 주식 투자예요. 그게 장기 투자죠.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옥석 가리기를 해야 된다 말이죠. 섣부른 금리나 기대감에 따라가면은 다칠 수가 있다. 정신없이 따라가다 보면 벼랑 끝에 다다를 수가 있는 거죠. 한화솔루션을 한번 따져보죠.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6조예요. 근데 이 회사 원래 예상이익이 2,700억입니다. 순이익이. 그러면 이게 PER이 20배가 넘죠. 그래서 이게 추정 PER이 28배, 근 30배 가까이 되네요. 굉장히 비싼 주식이죠. 배당은 지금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회사에 투자하면 내가 언제쯤 배당을 받을 수 있을까? 이 회사 이익이 이게 뭐 2배, 2배, 3년 연속 2배씩 올랐어. 만약에 이게 지금 한 3배 정도, 4배 정도, 2배, 2배, 4배죠. 따따블. 4배 정도 오르면은 PER이 한 10, 20배 이하로 떨어지겠죠. 그렇게 되면 아마 배당 여력이 생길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까지 내가 원하는 배당 수익이 3년 후에 다 된다면 그때까지 내가 사서 기다릴 수 있어야만이 투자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투자 자격이 있는 거죠. 그래서 내가 원하는 목표 수익률, 목표 배당 수익률, 그것에 대한 저울질을 해야 된단 말입니다. 그게 투자예요. 그렇다면 이 로드맵은 상당히 길죠. 그런데 그 길지만은 충분히 가능성이 있고 자신이 있다면은 투자 가치가 있는 거죠. 뭐 장기 투자자니까. OCI 홀딩스를 보면 순이익이 7천억 원이에요. 지금 원래 예상 순이익이. 그런데 시가총액이 얼마예요? 2조도 안 되죠. 와우, 이거하고 비교해보면 엄청나게 갭이 크죠. 순이익이 7천억 원인데 시가총액은 2조도 안 된다. 요건 순이익이 2,700억인데 시가총액 6조. 이거 뭐야? 왜 이리 차이나? 그 차이가 날 만한 이유를 스스로 판단할 수 있다면 이것도 투자 자격이 있는 거고, 그러나 그 차이를 이해를 할 수 없다면 당연히 이건 PER이 지금 3배도 안 돼요. 주가 대비 이익이 3배도 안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두 개를 비교해 보면 엄청나게 저평가되어 있는 거죠.
그리고 배당 수익률도 2.5%. 훨씬 이건 배당도 못하는데 이건 배당을 2.55%나 하고 있으니까. 원래 만약 이익이 많이 늘어난다면 배당 수익률이 더 늘어나겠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서로 비교해서 따지는 것이 옥석을 가린다라는 것이고, 단순히 금리 인하 효과가 작용하는 것, 이것은 그냥 모멘텀이에요. 모멘텀. 그래서 그 모멘텀이 작용할 때 이런 것들을 갖다가 서로 비교해서 가장 적합한 투자 종목을 골라내는 것이 바로 이럴 때 해야 되는 일이죠. 그래서 이것은 투자 판단은 스스로 판단할 수가 있는 거죠. 자기 스스로의 목적에 따라서. 만약에 뭐 이렇게 투자의 그 적격성을 따지는 것보다는 우선 당장 나보다 더 바보에게, 내보다 더 비싸게 사러 들어오는 후임에게 팔아먹을 목적이라면 그건 뭐 이렇게 가치도 따질 필요 없어요. 그냥 buy지 뭐. 내가 사야 또 나보다 뒤에 들어오는 바보에게 팔아먹으니까 일단 사야겠죠. Buy. 이런 거는 buy, 이 목적은 bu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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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y.